남구 앞산 마을방송국 마음산책 옴니버스 시를 품다로 함께할 심관희입니다. 안녕하세요. 길거리에는 풀과 나무들이 연두빛 눈으로 힘차게 내밀고 노란 개나리, 연분홍 미선나무, 살구나무, 왕벚나무, 분홍색 진달래 봄꽃들이 코로나로 경직되어 있는 우리들의 가슴을 위로하듯 환하게 맞이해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의 봄은 어떠하십니까? 봄이면 누구나 연인을 기다리듯 설레이는 마음 같으신가요? 만물이 소생하는 자연의 힘은 참으로 위대합니다. 사람들은 자연으로 마음도 치유하고 힐링하며 살아가기도 하지요. 오늘은 왠지 진달래꽃이 생각나네요. 김소월 시인의 진달래꽃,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진달래꽃, 김소월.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 드리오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다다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 가시는 걸음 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절여밟고 가시옵소서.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김소월 시인의 진달래꽃을 낭송하고 나니 학창시절에 외우고 다녔던 시간이 그리움으로 스치면서 국어 선생님, 영어 선생님이었었던 총각 선생님이 생각나기도 합니다.
감정이 풍부하고 사춘기였던 여고 시절, 여고 동창들의 얼굴들이 봄바람처럼 스치면서 갑자기 여고 시절에 멈춰진 듯한 순간입니다. 여러분께서도 이 아침 순간만이라도 여고 시절에 멈추어 볼그레한 얼굴로 오랜 친구들의 얼굴들을 떠올려 보세요. 이번에 소개할 시는 삼 년 동안 함께 특별 활동으로 그림을 잘 그렸던 몸이 약하던 경숙이에게 들려주고 싶습니다. 소개할 시는 손택수 시인의 어부림. 어부림, 손택수. 따는 꽃가루 날리고 꽃봉오리 터지는 날, 물고기들이라고 무트로 꽃놀이 오지 말라는 법 없겠지. 남해는 나무 그늘로 물고기를 낚는다. 상수리나무, 느티나무, 팽나무 짙은 그늘 물 위에 드리우고 그물을 꺼집어 당기듯 바다로 휘인 우듬지에 잔뜩 힘을 주면 푸조나무, 이팝나무 꽃이 때맞춰 떨어져 내린다. 꽃냄새에 취한 물고기들 영영 정신을 차리지 못하도록 말채나무, 박쥐나무 꽃도 덩달아 떨어져 내린다. 목그늘로 너희들 목에 내린 그늘이라도 푸르라. 남해 삼동 촘촘한 그늘 가득 퍼덕대는 물고기를 잎잎이 어깨에 메고 우뚝 선 어부림. 꽃향기는 수평선 너머로도 가고 심해로도 가서 낚싯바늘처럼 단숨에 아가미를 꿰뚫는다. 꽃가루 날리고 꽃봉오리 터지고 청밀의 댕댕이 철석 철석 파도 소리를 흉내내며 뒤척이는 숲. 날이 저물면 남해는 나무들도 지부등을 켜둔다.
풀과 나무들 그리고 봄꽃들로 우리들은 마음 활짝 열고 행복을 채워가면 어떨까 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슴에도 봄꽃들로 장식하며 유쾌한 날들 되십시오. 함께 청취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시를 노래하는 시를 품다 진행의 심관이었습니다. 다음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은은한 봄의 기운과 예쁜 봄꽃들이 제각기 뽐내는 마음과 기분을 좋게 하는 계절입니다. 기지개 켜고 밖을 향해 먼 산과 하늘을 바라보세요. 봄을 이기는 겨울은 없나 봅니다. 푸릇푸릇 새싹이 돋고 새 생명이 꿈틀거리는 소리가 들리지 않나요? 코로나, 오미크론이 빨리 없어지고 평화로운 일상이 우리 곁으로 하루빨리 돌아오길 간절히 소망하며 마음산책 옴니버스 황정희 인사드립니다. 이번 달은 성당시장에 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대명동에 위치한 성당시장은 긴 역사를 자랑하는 전통시장입니다. 전통시장은 볼거리며 흥정하는 재미까지 있어 시간 가는 줄도 모릅니다. 꽤 규모가 큰 성당시장에는 없는 것 없이 모두 갖추고 있는 전통시장입니다. 오전 여덟 시에 개장해서 오후 여덟 시까지이며 주차시설도 잘 구비되어 있어 차량 이용도 누구나 자유로워 편리하게 장보기를 할 수 있어 좋아들 하지요. 지금은 코로나로 조금 일찍 폐장하기도 합니다.
꽃이 피고 지기를 사십 년, 강산이 네 번이나 바뀐 긴 세월을 한 곳에 정착해 성당시장 가까이 살았습니다. 처음 이사 왔을 때에는 번창했던 성당시장이 지금은 세월의 흐름에 따라 많이도 변해져 있답니다. 옛날에 살다 떠났던 사람들이 와보고는 깜짝 놀라기도 하지요. 절비하게 놓인 생선가게 하던 젊은 아줌마의 고성이 사라지고 상인들이 떠난 자리는 폐허가 되고 온갖 쓰레기며 고양이 천국이 되어버린 곳. 여름이면 악취도 나서 구청에서 청소를 했지만 그래도 빈 공터에는 전쟁터를 방불케 할 만큼 엉망입니다. 아무래도 무슨 조치가 필요하면 당연하지만 해결책이 복잡하다 합니다. 장사가 잘 되던 성당시장이 간혹 빈 점포가 군데군데 보입니다. 갑자기 몸이 안 좋아 쓰러져 병원에 입원해 장사할 수 없어 그만두기도 하고 연세가 들어 기력이 딸려 그만두시는 분, 돌아가신 분도 계시지요. 대를 이어 아들과 딸이 영업승계해서 이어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병마와 싸우다 버티지를 못해 영업을 접어야만 하는 안타까운 현실도 있지요. 게다가 코로나와 오미크론의 영향도 크다고 생각합니다. 박인희의 봄이 오는 길 노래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
산 너머 좁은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 들 너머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아지랑이 속삭이네. 봄이 찾아온다고. 어차피 찾아오실 고운 손님이기에 곱게 단장하고 웃으며 반기려네. 하얀 새 옷 입고 분홍신 갈아 신고 산 너머 좁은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 들 너머 뽀얀 온다네. 산 너머 좁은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 들넘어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곱게 단장하고 웃으며 반기려네. 하얀 새 옷 입고 분홍신 갈아 신고 산 너머 좁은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 들 넘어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들 넘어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그렇지만 명절이나 보름 같은 날은 예외입니다. 어렵다고들 하지만 자식들이 오면 함께할 음식 준비로 너나 없이 손수레 끌고 엄마와 딸, 시어머니와 며느리, 다정한 노부부, 엄마와 아들 모두들 즐거운 표정으로 다정하게 먹거리 장보기에 신이 납니다. 시장에서 제일 먼저 문을 여는 집이 떡집이지요. 진짜 부지런한 사람들입니다. 그 다음은 생선과 얼음을 싣고 이 집 저 집 운반에 바쁜 생선집 아저씨. 모두가 삶의 내음이 진동합니다. 아홉 시가 넘어 열 시가 되면 시장 어귀에는 손수 뜨던 냉이, 쑥, 약콘, 고구마, 비트, 홍당무, 감자, 오이, 고추 등등 많이 있습니다. 햇쑥으로 만든 쑥떡이라 맛있다며 먹어보라고 권해서 사서 먹어봤는데 부드러운 것이 맛있더라고요. 할머니, 이제 장사 그만하시고 쉬세요 했더니 놀면 뭐하노? 안 그래도 아들이 하지 말라고 해도 내가 한다. 시간도 잘 가고 사람도 만나고 돈 벌어서 손자 용돈도 주는 재미도 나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아들에게 용돈 받아 쓰는 것보다 훨씬 좋다며 내 마음대로 쓰고 이게 마음 편하다고 하시네요. 주변에서 저 할매는 아들도 잘 되어 높은 자리에 있고 부자인데도 장사한다고 핀잔도 주지만 이해도 됩니다.
주로 저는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의 물건을 산답니다. 나도 머지않아 저 모습일 텐데 하며 할머니의 모습에 세월이 흐른 후의 내 모습을 떠올려보고 벌써 내 나이가 이렇게 되었나 싶어 서글퍼지기도 하고 참으로 세월의 빠름을 실감합니다. 파와 무, 찹쌀, 보리쌀, 농산물을 주로 판매하시는 노부부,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계십니다. 고령에서 성당시장까지 매일 물건을 싣고 수많은 날들을 물건을 들어 올리고 내리기를 반복하면서 힘겨워하시는 모습에 얼마나 안타까운지 단골로 정해 먹거리를 준비합니다. 농사를 지어 시장에 내기까지가 얼마나 힘드실까요? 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 손이 오글거리기도 하지만 비싸다고 한들 농부의 노력에 비하면 싸고 고맙다는 생각으로 구입합니다. 성당시장 상인들은 행복한 사람들이란 생각을 해봅니다. 인근에 대명사회복지관과 길 건너 시복지관이 있는데 각종 취미생활을 할 수 있어 생활의 활력소가 되기도 하지요. 저는 대명사회복지관에서 탁구, 파크골프, 호신술 교육, 마을기자단, 요가, 노래교실 등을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 마을기자단만 하고 있었지만 그마저도 올스톱 상태입니다. 수업이 끝나고 한가할 때 방문하는 장소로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카페 담소라는 커피 파는 곳에 회원들끼리 깔깔대며 담소를 나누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곳에는 아메리카노, 카페라떼, 바닐라 라떼, 연유 라떼, 자몽 허니 블랙티 등이 있습니다. 가격이 저렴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지요. 생활용품인 수세미도 판매합니다. 복지관에 들어서면 아름다운 해넘이 사진으로 포장된 두 개의 긴 온열 의자가 따뜻해 여러 명이 둘러앉아 얘기 나누다 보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른답니다. 성당시장 부근에 사는 주민들은 복받은 분들입니다. 잘 들으셨는지요? 저만치 앞에서부터 마주치는 사람을 코로나 환자, 아니 오미크론 환자로 의심해 피하는 요즘, 이게 무슨 불신의 세상인지요. 누리고 살았던 것을 행복으로 못 느꼈던 지난 날들, 그 일상들이 지금에야 그게 행복이란 걸 알았습니다.
코로나 모르고 살았던 그 시절이 우리 곁에 빨리 돌아오기를 간절히 소망해보며 건강 잘 지키셔서 행복이랑 사랑이랑 친구가 되는 하루가 되세요. 마음산책 옴니버스 진행의 황정희였습니다.
봄이 오면 산에들에 진달래 피네. 진달래 피는 곳에 내 마음도 피어 건너마을 젊은 처자 꽃 따러 오거든. 꽃만 말고 이 마음도 함께 따가주. 봄이 오면 하늘 위에 종달 세우네. 종달 세우는 곳에 내 마음도 울어. 나물 캐는 아가씨야 저 소리 듣거든. 새만 말고 이 소리도 함께 들어주. 나는야 봄이 되면 그대 그리워 종달새 되어서 발붙인다. 나는야 봄이 되면 그대 그리워 진달래 꽃이 되어 웃어본다.